아, 가장 안쓰러운 장면인데.
이 선발 투수들이 결과가 좋지 않으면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죠.
에이스로서 리드를 또 지키지 못했다는 네, 자책을 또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민우 선수가 프로 입단 이래 가장 에, 가슴이 아픈 시련을 보내고 있는 시즌 같습니다.
그렇죠.
자, 외국인 타자들이 저런 거 안 하거든요.
예.
그러니까 러프 선수도 미안한 거예요. 뭐 선수들한테 미안한 마음이 있다 보니까 뭐 슬라이딩까지 하네요.
아.
투수 교체의 순간이었는데 미안해, 규현 선수에게 미안해라고.
미안해.
이호연 선수 여기서 일루 베이스 슬라이딩을 합니다. 아. 네. 이 안타 하나 만들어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.
알칸타라 선수의 장남인데 울어요. 아버지가 좀 어, 공략을 당했고.
이 장면은 좀 예, 뭉클하는 장면이 있었어요.
네.
예, 이지현 선수가 얼마나 그 순간 좀 외로웠을까요?
이지영 포수가 권정웅 선수에게 다가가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.
통역관과 지금 이제 안고 있는데요.
네, 그러니까 통역하시는 분이 라이트 선수를 좀 위로를 해주는 것 같아요.
예. 예. 그렇군요.
아, 한동희 선수가 더그아웃에서 눈물을 좀 보였다고 해요. <laughs> 네, 웃으라고.
어떤 황목치승 선수가 갖고 있는 절박함, 그렇죠. 어떤 야구에 대한 어떤 경외심, 이런 절실한 것들이 좀 황목치승 선수에게 남아있는 것이 아닌가.
모자를 벗어서 예. 선배한테 인사를 하고요. 또 선배가 또 받아주고요.
네.